시안아, 졸려? 나는 누구? 다 놀고 먹어야지.
놀고 잘 거야. 정말 토끼인형처럼 잠드는 거야.
뭐해? 아빠 시안이 잠들기 직전입니다.
안돼, 안돼, 시안.
어디 놀이터 가는 거예요?
어떻게 조정 아니에요.
키카 놀이터 가는 거지. 이쪽, 이쪽. 키카 놀이터 가요?
네.
우와, 시안이 들어갈 거예요?
네.
아니, 할 수 있어? 건너올 수 있어? 아빠 잡아줘?
네, 아빠.
자. <laughs> 무서워?
나도 잡아.
알았어.
나도 잡아.
아, 잠깐.
나도 나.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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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건너갈 수 있어?
아빠.
아빠 손 잡아? 아, 힘들어.
아빠 빨리 와.
아빠가 이거 타도 되나? 아빠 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어이구. 야, 이걸 뛰었어? 다쳐! 큰일 나. 어이, 출발 드림팀. 아, 민시안 선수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네, 아야, 잡아라.
아, 시안이 잡아라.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아, 민시안 선수 이 등과의 격차를 점점 더 벌리고 있습니다. 대단해요. 작은 몸집에서 뿜어져 나오는 저 파워. 엄청나군요, 민시안 선수.
아빠 뭐 하세요?
아, 아빠 정말 빨라요, 민시안 선수. 아, 믿을 수 없는 속도. 이대로라면 대한민국 금메달, 금메달.
이 페이스 유지해야 돼요, 민시안 선수. 아! 카메라를 바라봐주는 여유까지. 어디 갔죠, 민시안 선수? 어디 갔죠? 저쪽인가? 아! 속았다. 민시안 선수 이탈했어요. 안녕. 누나 안녕. 어, 친구들을 만났어요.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이렇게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아빠를 찾지 않게 됩니다.
Nope.
아. <laughs> 그거
아빠 잡아.
아? <laughs> 잠깐만. 토할 것 같아. <laughs> 어. 시안 아빠 내릴게 이제. 아빠 토할 것 같아. 어.
아야, 아빠. 아야, 아빠.
아, 뭐 한 번 더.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왜? 이리 올 거야? 뭐해?
응,
누나는 아직도 던지네.
누나 움직여줘.
저 누나 체력 짱이다, 그지? 지금 한 이백구 정도 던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어?
여섯,
오케이.
일곱,
응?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열!
와, 예.
집에 가서 자자. 응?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코 자자. 뭐라고? 어? 집에 가서 코 잘 거예요?
네.
그럼 우리 집에 가서 코 자자. 응, 그러자. 응. 시안아, 그럼 할머니네 가서 맘마 먹을래?
네.
뭐 다 내야. 뭐 다 내야. 네, 네. 네.
엄마는 지금 오라고 하는데 갈래?
그래. 보쌤, 보쌤.
네.
보쌤.
이거 올려봐. 우리 또 우리 장모님 김치 해가지고 그래갖고 김치 주문 들어오면 김치 장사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얼굴에 고춧가루 다 묻어갖고. 고춧가루 다 묻어갖고.
나도 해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시안이.
나도 나도.
알았어.
나도 나도 나도.
시안이 안녕.
아니요? 아니야.
난 혜린이야.
아니요. 아니야.
시안이 몇 살이야?
네 살이요.
네 살이야?
오빠, 너 네 살이야?
음. 너 네 살이냐고?
시안아 누구야 이 사람은?
누구게?
이모.
와.
오. 누나. Nope.
어.
나 나봐요 이제. 채연이 오빠 내가 한번 할게. 나 막 허리 아프다고. 아니 아니. 나 나 나.
야, 너 유튜브에 올렸다가 조회수 열 개 다 되면 어떡하려고 너.
어차피 요새는 칠십 개 넘어요.
<laughs> 진짜?
구독자가 구독자가 육십사 명이야.
채연이가 재밌다 그러던데? 걔네가 치안이 그 보더니 어 너무 재밌다고 막 그러는데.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빠가 사랑해요. 아빠 엄마 뭐야?
엄마 시안이 좀 봐요.
시안아, 기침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에?
아빠 스티커 붙였어?
네.
얼른 나와, 옷 갈아입게.
귀여워.
얼른 나와.
아니, 싫어. 아, 놀이터 가게.
놀이터 안 가.
아, 놀이터 가게.
맘마 먹고 갈 거야.
맘마만 먹고 가자, 시안아. 맘마 먹고.
아이, 놀이터 가게.
아이고, 왜 빼.
아이, 놀이터 가게.
가자, 나가자.
아이, 놀이터 가게.
놀이터 지금 안 가.
놀이터 가자, 시안아, 놀이터.
아니, 놀이터 가게. 아이, 놀이터 가게.
그렇지. 양말도 벗을 거야? 옳지. 그렇지. 잘했어요. 박수.
네, 내어도 돼요?
안 돼요.
아빠가 내어줘.
신발 신고 있어도 안 되는데 신발까지 다 벗었는데 내려달라고?
네.
이 바깥에를 맨발로 다닐 거야?
네.
아무 의미 없.
너 왜 이렇게 도전 정신이 뛰어나? 어? 맨발로 집에 찾아올 수 있어? 여기서 내려서?
네.
뻥치고 있네. 너 우리 집 주소도 모르잖아.
콩, 네 아닐까?
뭐?
뛰어.
뛰어?
네.
뛰어서 집에 온다고?
네.
양말 신어 그러면.
네.
응?
네.
어떻게 했어? 아이 한번 해봐.
내 거야.
아이 깜짝이야 해봐.
아이, 아이 간다, 아이.
끝에 아빠가 뭐라고 한 거야?
아이 간다, 아이. 아이 간다, 아이.
<laughs> 정확하게 들었네. 민기적거리고 다녀. 시안아, 응가했어? 찝찝해? 얼른 가서 목욕하자. 알겠지? 가서 물놀이 하자.